너무 고마워. 왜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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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코, 아.
어머.
안녕하세요. 강형욱의 게스트쇼입니다. 아, 이게 어찌 된 일이죠? 강아지를 부르지도 않았는데 우리 강아지가 저한테 와 있어요. 지금 여기 와서부터 자기 주인을 하나도 안 찾아요. <laughs> 이게 저, 저는 이제 훈련사다 보니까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어, 그런데 이 친구는 정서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어서 궁금해요. 내가 뭐 어떻게 키웠는지. 앉아보시고요. 자, 요즘 근황이 어떠신가요? 야, 요즘에 저 동물보호법 네 생각엔 좀 어떠냐? 말도 안 돼요. 그지? 말도 안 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생각은 좀 어떠냐? 너도 골, 너도 골치 아프지? 알겠어. 요즘에 무서운 개들이 많아. 근데 개가 좀 무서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것도 개소리예요. 어, 그것도 개소리야. 그지? <laughs> 어이구, 잘했어.
저희 보호자님도.
보호자님이요? 아니, 오늘 보호자님 굳이 얘랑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말 너무 잘 듣고. 그래도 저 주인 좀 불러볼까? 주인님, 오세요, 주인님. <laughs> 이 친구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채연님. 이야, 처음 뵙습니다. 처음 뵙습니다. 어, 어, 표정 약간 친구랑 노는데 엄마 온 느낌. 전혀 관심이 없네요. <laughs> 우리 친구는.
음...
<laughs> 만약에 여기 새로운 사람이 딱 오잖아요? 그럼 저도 이제 끝나. 이제 그 사람한테 또 가가지고 막 이러고, 원래 성격 좋은 애들이 그래요. 저 이 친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이름은 양치고 성은 오씨예요. 오양치.
성이, 어.
제가 정씨인데 어, 뭔가 정양치 하니까 이상한 거죠. 그래서 오월에 태어나서 오양치라고 지었어요.
양치가 성격이 너무 좋아요. 어, 어떻게 성격이 이렇게 나오지?
사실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네. 저, 아, 저, 아. <laughs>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식물한테도 예쁜 단어 해주면 예쁘게 큰다고 하잖아요.
그래. 어.
얘한테도 하루에 한 번씩 사랑해 해줬어요. <laughs> 네.
아, 진짜.
어릴 때.
아, 기분이 좋아. 게스트쇼 하면서요, 이게 저한테 이렇게 우호적인 개가 <laughs> 흔치가 않았는데요.
오.
너무 고마워. 왜 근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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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코, 아.
어머.
이게 상호 협력 관계를 잘 맺는다라고 그래요. 이게 못 맺는 애들도 있어.
저 잘 키운 거예요?
무지하게 잘 키웠어.
나 칭찬해?
비숑프리제의 스탠다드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 저 치질에.
양치.
아. 치질에 꽂혔어 지금. 양치질이니까. 아니, 저 자랑 좀 해주세요. 어떤 자랑이 좀 있을까?
아, 이건 자랑인지 모르겠지만 같이 앉아요.
아, 나 뭔지 알겠다. 기본적으로 얘가 의존적이지 않은 개구나. 개들은 자아가 없거든요.
어, 어 진짜요?
양치가 거울 보고 아, 오늘 벗는데? 이런 거 보, 보신 적 있으세요? 자아가 있어야지 나를 보고 만족을 하지. 개들은 자아가 없는데 저 보호자님 저 안에서 저 리딩하고 있을 때 아, 안녕하세요, 개예요.
네.
나 개예요. 예뻐해주세요. 개들한테 자존감이 없지만 사람으로 따지면 자존감이 높은 사람, 그런 개들이 보호자를 좋아하지만 보호자한테 의존하지 않아요.
아, 또 자랑할 거는 다른 사람들은 엄청 핥거든요.
어.
저를 잘 안 핥아요. 제가 어릴 때부터 핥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인지 안 핥는데 울 때는 와서 조금 이렇게 핥아줘요. 이게 눈물이 좀 짤서일 수도 있지만 짤서일 수도 있지만.
진짜. 그 저 예전에 우리 게스트 중에 똑같은 얘기 한 적 있거든요, 누가?
아, 그래요?
야, 나 망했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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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그래? 한번 보여주세요. 오. 어, 근데 당황해는 해요.
양치.
나도 물어볼까? 아, 또 요런 면이 또 있군요. 또 있나요?
공이란 단어를 알아들어요.
공. 공.
항상 공 어딨어, 공 하면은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그 주황색깔 공을 가져오더라고요.
아, 공. 네. 눈 살짝 가려보세요.
양치 공 어딨어, 공?
오, 찾는다, 찾는다.
양치 공 어딨어?
오, 찾아.
공 어딨어?
좀 구분을 한 거야.
공 어딨어?
어머나. 어머나.
옳지!
이, 요 정도면 송이 찾는 개로 훈련하면 되거든요. 되거든요.
아!
송이가 비싸. 우리 송이 찾는 개를 한번 훈련시켜볼까요? 송이 찾는 개? 그걸 집에서도 먼저 연습할 수 있어요. 이거 옆에 항상 송이를 둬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송이만 둬요. 송이를 찾으면 공놀이를 하고 노는 거예요. 그러면 송이를 찾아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너무 흥분했나? 네. 우리 무슨 유튜브 하지 마! 송이!
출발하세요.
진짜로? 진짜 했다고?
봤나? 오늘 이 게스트쇼는 인재견을 하나 찾았습니다. 어이, 잘했다, 옳지. 옳지, 잘했다. 여행 가보셨어요?
바다 갔었어요. 물이 빠지니까 갯벌이 있잖아요.
네. 그렇지요. 저 호기심 많은 애들은 뻘 보면 저 비숑 타임이라고 하잖아요. 아, 이걸 해요.
그냥 가서 푹푹푹 하고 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혹시 이 친구랑 또 가고 싶은 여행이 있, 있나요?
일단 어, 어, 옳지, 잘했어.
지금도 보면 요렇게 이렇게 엎드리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어떻게 엎드려요? 동시에 엎드리잖아.
네.
점프해서 앞발을 탁 찍는 것을 연습을 많이 시키면 앉아 엎드려 서를 빨리 할 수 있다고 그래요. 이건 타고난 거야.
어, 어, 그래요?
얘 훈련해야 돼요.
아이, 잘했어.
어디 사세요, 지역이?
저 지금은 금호동 쪽이요.
금호동에서 썩힐 개가 아니에요.
<laughs> 어.
금호동에만 있을 개가 아니야. 오늘 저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근황, 예, 요, 요즘 근황이 어떻게?
요즘 근황 그냥 양치랑 정말 정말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아, 계획이 있으신가요, 앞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이 됐으니까 공부도 하고 있고 사실 이번 연도부터 좀 새롭게 배우고 싶었던 부분이 있어서 두 가지가 있는데 아직 한 가지는 문의만 드렸고 <laughs> 부끄, 아, 부끄러워가지고.
응. 어떤 공부하고 있어요? 어떤 거요? 어. 그게 뭐냐고. 아, 그게 뭔지 알려줘야지, 그거를. 뭐 사격 뭐 이런 거예요? 뭐 양궁? 저희가 이제 항상 하는 테스트가 있어요. 애정도 테스트라고 그래서 양치를 딱 풀르면 이제 우리 보호자님한테 가나 저한테 오나.
네. 시작.
시작.
양치, 양치,
양치! 양치! 양치 이리 와. 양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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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
양치, 양치, 양치,
삐삐. 난 한 번도 온 적이 없어, 나한테.
슬개골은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슬개골. 이게 좀 요즘에는 겨울이다 보니까 좀 흙이 얼어 있잖아요. 이때 무릎 많이 다쳐요. 이때 막 놀다가. 제일 안 좋은 게 에폭시라고 해서 카페 같은 데 보면은 바닥 반짝반짝 해가지고 코팅되어 있는 데 있죠.
아, 예.
그래서 발바닥에 땀 나면 에폭시나 이런 바닥에서 미끄러져.
아, 어.
땀, 예, 걔는 발바닥하고 혀밖에 물이 안 나와요. 발냄새가 그 땀 냄새예요.
뭐 꼬순내. 양치는 발바닥 아직 핑크예요.